우리는 이 찬송을 대할 때 워치만니의 일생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워치만니는 그의 사역으로 인해 많은 고난을 받았습니다. 그는 절대적으로 주님을 따랐고 신실하게 그가 받은 위임을 이루었습니다. 그의 충성됨과 절대적임 때문에 그는 끊임없이 사람들의 반대를 당하고 많은 고난을 받았습니다.
그는 쉬지 않고 주의 회복을 위해 싸웠으며 끊임없이 원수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에 투옥되어 천구백칠십이 년에 감금 중에 순교할 때까지 그는 마지막 생애마저도 자유를 누리지 못한 채 주님의 안배하신 환경에 머물며 기꺼이 십자가의 길을 갔습니다. 인간적으로 말할 때 이것은 어떠한 고난이었는지. 그러나 이 모든 고난을 통해 그는 공과를 배웠습니다. 이 고난들은 그가 주를 믿고 의지하도록 도와주었을 뿐 아니라 또한 그의 육체와 자아와 혼과 천연적인 생명을 처리하도록 그를 위해 협력했습니다. 그는 교훈이나 교리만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메시지에서는 그가 고난의 체험에서 얻은 실제가 있었습니다. 그가 고난을 통해 얻은 체험은 우리 모든 이에게 크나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 풍성한 유산은 그가 큰 대가를 지불하여 얻은 것들입니다. 다음은 그의 죽음에 관한 그의 조카 손녀가 기술한 내용 중에 한 부분입니다. 세상을 떠나기 전 그분은 베개 밑에 종이 한 장을 남겨놓았는데 그 위에는 매우 떨리는 손으로 적은 몇 줄의 글이 있었다. 할아버지는 그분의 일생으로 그분이 죽기까지 붙잡았던 진리를 증명하셨다. 그 내용은 이러했다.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는 사람의 죄를 속량하기 위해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 이것은 우주 가운데 가장 놀라운 사실이다. 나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죽노라. 네 토생. 할아버님은 돌아가셨지만 그분은 죽기까지 충성하시고 피로 물든 면류관을 가지고 주님께로 가셨다. 그는 자신에 대한 연민을 버리고 다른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자양분과 풍성을 얻게 하기 위해 그리스도를 살아 나타내고 십자가를 짐으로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여 그분의 죽으심을 본받았습니다. 워치만니의 가장 가까운 동역자였던 위트니스리의 마지막 말이 희생이었다는 것 또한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마시지 못할지라도 나로 포도주 붓게 하소서. 나를 잃어 그들 위로하며 나를 쏟아 축복해 하소서.
한국복음서원은 미국 복음주의 출판사 협의회인 이씨피에이의 정회원이자 투표권 행사 멤버인 엘에스엠에서 출간한 영적 서적들을 번역 출판하고 있습니다.
균형잡힌 그리스도인. 빌려온 영적 체험.
체험은 개인적인 것이어야 합니다. 자신이 경험하지 않은 것은 체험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만약 성경의 가르침과 교리를 우리가 개인적으로 체험하지 않았다면 그것은 우리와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체험은 생명의 문제이지 이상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람은 지적인 생각을 통해 아름다운 사상을 얻을 수 있지만 높은 수준의 인간 생활은 오직 체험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믿는 이의 정신적인 생활이 체험적인 생활보다 훨씬 발달되었다는 것은 매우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참된 영적 상태에 관련해서 우리는 우리가 생각한 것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체험한 것을 소유합니다. 그러나 어떤 그리스도인은 주님에 대한 개인적인 깊은 체험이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새로운 이상도 이상적인 인간 생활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매우 잘 모방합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영적 가르침을 얻으려는 마음이 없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반대로 그들은 영적 가르침에 대해서 흥미가 많고 그것을 매우 관심합니다. 그들의 마음은 주님 안에 있는 사람들의 체험을 매우 간절히 사모합니다. 그들 자신은 주님과 교통을 많이 하지 않았을지라도 다른 사람이 주님과 교통하는 것을 매우 귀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들 자신은 비록 주님에 대해 불타는 사랑과 친밀한 마음이 없어도 다른 사람이 주님께 드리는 사랑의 말과 표현은 매우 기뻐합니다. 비록 그들은 주님께 쉬지 않고 기도하고 하나님에게서 기적적이고 놀라운 기도의 응답을 받는 강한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지만 그들은 그러한 종류의 영적 체험을 온 마음으로 칭송하고 감상합니다. 그들의 마음은 그러한 것들에 많이 매혹되기 때문에 결국 그들은 위선적인 사람이 되고 맙니다.
이러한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을 믿고 거듭나기 전에는 분명히 외향적이고 명예를 탐내고 감정적이고 헛된 영광을 탐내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이 거듭나고 구원받은 후에는 영적인 거인으로 알려지고 큰 명성과 영광을 얻기 위해 영적으로 빨리 진보하기를 매우 열망합니다. 우리는 그들의 동기가 전적으로 헛된 명예와 영광을 얻으려 한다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사실 그들은 영성을 추구하는 데 있어서 남보다 뒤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속에 많든 적든 자기 영광을 구하려는 동기가 은밀하게 감추어져 있습니다. 대체로 이런 동기 때문에 그들은 추구하는 마음과 힘을 갖습니다. 그러나 그들 중 자신이 원하는 것을 성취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영적 진보는 한 번에 한 단계씩 이루어집니다. 이것은 여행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영적으로 진보하는 이들은 단순히 주님을 신실하게 섬깁니다. 그들은 잘못된 길로 가지 않고 후퇴하지 않으며 고집스럽지 않고 완전히 순종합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가장 짧은 시간에 긴 여정을 끝마칠 수 있습니다. 빨리 진보하기를 원하는 이들은 자신의 힘과 방법을 사용해서 진보하는 속도를 배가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영적 노정에 지름길이 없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사실을 말한다면 이런 믿는 이는 표면상 느리게 진보하는 성도보다 전진하기가 더 어렵습니다. 느린 성도는 겉으로 보기에 어떤 것을 놓친 것 같고 빠른 성도는 겉으로 보기에 어떤 것을 얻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실 둘 다 어떤 것도 얻지 못한 것입니다. 느린 성도는 자기의 죄의 본성의 활동과 그의 많은 실패를 깨닫습니다. 이러한 실패가 반복될 때 그는 낙심하여 영적 생명의 성숙에 이룰 수 없고 승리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백 퍼센트 틀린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느린 성도를 하나님께서 다루시고 전진하게 하시는 것은 비교적 쉽습니다. 그러나 성급한 성도는 하나님께서 다루시기가 가장 어렵습니다. 실제로 그들은 느린 성도들과 똑같이 그들의 육체 때문에 어려워합니다. 많은 때 훨씬 더 많이 힘들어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렇게 자주 실패할지라도 그들의 천성 때문에 사람 앞에서 그들의 잘못과 실패를 시인하기가 아주 어렵습니다.
그들의 헛된 마음은 항상 뜨겁지만 매일 실패하기 때문에 그들은 자랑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실패할 때 그들이 범한 죄보다도 사람 앞에서 잃어버릴 영광 때문에 근심합니다. 비록 그들의 겉마음은 자신이 헛된 영광을 탐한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지만 그들의 속마음은 끊임없이 헛된 영광에 매달려 있습니다. 그들은 헛된 영광을 좋아하기 때문에 외적인 나타남에 주의를 기울이고 외적인 나타남에 주의를 기울이기 때문에 위선에 빠집니다. 그들의 육체와 죄의 본성은 항상 반역하여 그들을 늘 넘어지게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들을 겸손하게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참된 영적 체험이었고 동기 또한 순수하고 올바르지 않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체험을 빌려와 그것을 자신의 것으로 삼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의 영적인 메시지를 몰래 외워서 적당한 때에 그 내용을 한두 마디 인용하여 박식하고 영적인 깊이가 있다는 명성을 얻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들이 말한 것이 자신의 생활 태도와 전혀 달라 보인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들의 말과 그들의 생활은 서로 일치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이 주님께 하는 친밀한 말을 모방하여 자기 것으로 삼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말하는 동안에 자신들의 영과 표현이 자신들의 말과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들은 또 유명한 성도들이 세상과 모든 사물에 대해 평가한 말을 넓게 수집해서 적당한 시기에 한마디씩 사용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내적으로 그들의 마음이 그 위선을 송사하는 것을 모르는 척합니다. 그들은 기도가 응답된 여러 가지 체험을 듣고는 다른 사람의 존경을 얻기 위해 동일한 체험을 만들어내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내적으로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께서 기도를 응답하실 것인지 아닌지 의심하고 있다는 것을 주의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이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을 찬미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을 듣고 그들도 유사한 고난을 받을 때 하나님께 드리는 찬미를 모방하여 소리를 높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찬양하려는 마음이 없이 찬양하는 입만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찬송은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지 않으십니다. 더욱이 그들은 다른 사람이 기도하거나 마음에서부터 주님께 사랑을 표현하거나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는 불타는 열정을 쏟아놓을 때 그러한 말을 듣고 기억했다가 후에 그 말을 자주 사용합니다. 그러나 비록 그들이 그러한 말로 기도할지라도 그들은 마음으로는 반응하지 않고 그러한 것을 원하지도 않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영적인 생명에 관한 깊은 가르침을 듣게 됩니다. 설교자가 말씀을 분명하게 전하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은 설교자가 말한 것을 분명하게 이해합니다. 그러나 여기에 커다란 위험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이해한 것을 우리의 체험으로 여깁니다. 그러나 우리는 결정적인 순간에 설교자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고 주님과 함께 일하는 것에서 여전히 신실하지 않을 수 있음을 깨닫지 못합니다. 우리가 아직 체험하지 않은 것은 모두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해한 것은 다만 다른 사람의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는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은 것입니다. 빌려온 영적 체험은 우리를 교만하고 오만하게 하여 우리가 더 이상 오를 수 없는 경지에 이르렀다고 생각하게 합니다. 우리는 우리를 다만 영적으로 부패시키는 헛된 영광을 탐낼 뿐입니다. 빌려온 영적 체험은 우리의 영적 진보를 돕지 못하고 도리어 우리의 영적 진보를 절대적으로 방해합니다. 교만과 헛된 영광은 성도들에게 치명타를 주기에 충분합니다. 우리에게 손실을 가져오는 빌려온 영적 체험은 아무 가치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는 그날 빌려온 모든 것은 폭로될 것입니다. 거짓된 모든 것은 심판대 앞에서 하나도 덮여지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기꺼이 이러한 가르침을 받고 더욱 겸손하게 되어 자신이 이미 안다고 여기지 않고 도리어 주님께 신실하며 내가 참으로 이 단계에 도달했는가 라고 자문하기 바랍니다.
신선하고 달콤한 주 사랑 찬양해. 나 위해 죽으시고 내 맘에 거하네. 내게 생명 평강 주며 끝없이 돌보시네. 주 사랑 날로 날로 새롭고 달콤해. 날로 더욱 달콤해. 날로 더욱 달콤해. 나는 그침없이 찬송 찬양하리.
달콤한 주의 사랑. 신선하고 달콤한 주 사랑 찬양해. 나 위해 죽으시고 내 맘에 거하네. 내게 생명 평강 주며 끝없이 돌보시네. 주 사랑 날로 날로 새롭고 달콤해. 날로 더욱 달콤해. 날로 더욱 달콤해. 나는 그침없이 찬송 찬양하리. 달콤한 주의 사랑.
본 메시지가 수록된 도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인터넷 검색창에 한국복음서원 쇼핑몰 또는 일육공공 삼일구일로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리디북스에서 전자책으로도 구입이 가능합니다.